주변의 자연 소리가 평화로운 걸 보니 안심해도 되겠어. 좋아, 뭐 좀 떠오르는 게 있어? <clears throat> 며칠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기억하고 있구나. 술은 고상한 것인데 취해서 추태를 보이다니 정말 창피해. 맞아. 이제 정식적으로 작별한 셈이지. 걱정 마. 그때 말했던 것처럼 슬프지도 그립지도 않으니까. 이런 우연이 일어나서 진심으로 감사해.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날 인정해준 거라고 생각해도 되지? 너 같은 친구를 사귈 수 있어서 정말 기뻐. 다시 눈앞의 풍경으로 돌아가자. 떠나기 전에 이곳의 바람과 달을 좀 더 감상하자고. 역경도 많았지만 헛된 여정은 아니었어. 북두 누님과 선원들이 물어보면 배의 유령과 다람쥐 이야기를 해줘야겠어. 새로운 친구에 대한 이야기는 각자의 마음속에 묻어줘야지. 한 여정의 끝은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기도 하잖아. 너도 잘 알고 있지? 발걸음을 멈추지만 않으면 돼. 너처럼 나도 미래가 정말 기대가 돼. 며칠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너도 푹 쉬어.
악룡은 궁전을 떠나 성문 앞에서 쉬고 있었다.
대낮에 경비병의 그림자도 안 보이는군. 목숨은 아까운가 보지?
얼마 지나지 않아 공주 일행은 악룡을 따라잡았다. 늘 앞장선 충직한 기사가 첫 번째로 악룡을 발견한다.
건방진 악령이로군. 난 악령으로부터 공주님을 지키겠다고 폐하께 맹세했다.
책사의 말처럼 무모함은 작전의 금기야.
건방진 악령이로군. 난 악령으로부터 공주님을 지키겠다고 폐하께 맹세했다. 출발할 때 책사가 자신만만해 보였는데 어떻게 악령을 처치할지 궁금하군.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다고 들었는데 말이야. 무모한 자는 종종 실수하는 법이지. 책사님처럼 늘 신중해야 해. 지금은 만전지책이 없으니 악령은 안 건드리는 게 좋겠어.
충실한 시종은 작은 목소리로 다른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기 시작했다. 악령이 잠시 쉬는 동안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이야기를 들은 공주는 악령을 깨우세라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책사의 말처럼 무모함은 작전의 금기야. 책사의 말처럼 무모함은 작전의 금기야. 나의 충실한 시종이 악령을 찾은 덕분에 주도권을 잡을 수 있겠군.
전 그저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상과 벌은 분명히 해야지. 굳이 명예를 다른 사람한테 양보할 필요는 없네. 책사는 걸음이 느리군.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
악령을 물리칠 계획이 있다고 하셨으니 방안이 많아 고민 중이실지도요.
시간을 지체했다간 일을 끝마치지 못.
사람들이 뭐라든 신중한 책사는 미간을 찌푸린 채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책사님, 악령이 눈앞에 있습니다. 무슨 묘책이라도 있는지요?
묘, 묘책? 사, 상황이 제 생각과 너무 달라서 계획을 수정해야 해요.
하하! 저녁 전까지 시간을 주지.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은가?
악령이 말을 하다니. 잠든 게 아니라 우릴 함정에 빠뜨리려 속였구나.
시종을은 벌벌 떨며 무릎이라도 꿇을 기세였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미안하다고 읊조리면서 성문을 향해 도망쳤다.
꽤 괜찮은 보물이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는 단서지.
어! <laughs> 본 황녀의 가장 충실한 부하여. 물론이지. 본 황녀에게 질문할 권한을 주겠다. 응? 신성 왕국의 연극을 이미 본 것인가? <laughs> 칭찬을 아낄 필요 없다. 그 광경은 세상에서 유일무이하니까.
아가씨는 당신이 어떻게 평가할지 빨리 듣고 싶어 하십니다.
그것은 유야정토의 성전이니 파손하거나 더럽히지 말도록. 흥, 좋다.
아가씨에게 있어 이 성전은 이번 여행의 진귀한 기념품입니다. 중요하게 여겨주시니 기쁘시답니다.
우주, 그런 것까지 해석할 필요 없어.
본 황녀는 이번에 정토에 와서 축제 같은 성대한 분위기를 느껴 몹시 기쁘구나. 무수한 세계를 돌아다녀 봤으니 축제는 언젠가 끝이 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 그래서 백성들에게 본 황녀는 아직 순례 중이고 먼 곳에 내 도움이 필요한 부하들이 있다고 말했지.
모두와 이별할 때 아가씨는 눈물을 흘리셨죠.
오즈! 그건 무례한 모래가 눈에 들어가서 그런 거라고 말했잖아. 나와 운명이 교차한 자는 이 낙원에서 마음껏 즐겨도 좋다.
공주와 충실한 시종은 책사를 찾아 서둘러 자리를 떠났고 악령은 웃기만 할 뿐이었다.
국왕이 따지고 드는 것도 좋았지만 지금은 즐거움만으로 배가 차는구나.
공주는 시종에게 도망간 책사를 찾으라 명한 뒤 본인은 악령에게 향했다.
아, 맛있는 음식과 술, 그리고 미녀만 있으면 그게 바로 평화겠지.
말뿐인 책사였군. 그럼 난 이제 어떻게 해야 왕국의 평화를 지킬 수 있지? 말뿐인 책사였군. 그럼 난 이제 어떻게 해야 왕국의 평화를 지킬 수 있지? 몰래 악령을 기습하려 했으나 지금은 그가 힘을 비축하고 있는 상황이로구나. 책사는 갑자기 도망가고 내 충실한 시종이 그를 찾으러 갔지. 또한 경비병도 감쪽같이 사라져 성문은 아무도 지키지 않는구나.
늙은 경비병이 뒤늦게 도착했다. 취한 듯 보였지만 걸음걸이는 의외로 안정적이었다.
을 위해 악령을 가만두지 않겠어!
책사마저 사라졌으니 젊은 경비병이 방심하지 않고 대처했으면 좋으련만.
아, 맛있는 음식과 술, 그리고 미녀만 있으면 그게 바로 평화겠지. 높은 곳에서 잘 사는 놈들이 우리 평민들의 고초를 어찌 알겠나? 악령이니 책사니 전부 헛소리일 뿐이지. 눈도 귀도 성치 않고 손은 떨리고 허리가 아픈데 용을 죽이러 앞장서라니.
이런 선배의 훈계를 받아온 젊은 경비병이었지만 왕국을 지키려는 초심은 변하지 않았다.
공주님을 위해 악령을 가만두지 않겠어! 책사는 도망치고 선배는 매일 술에 취해 있으니 이젠 나뿐이구나. 이때 내가 나서서 왕국을 위기, 위기에서! 어, 속이 또... 설마 안 돼. 그건 안 돼.
어? 어딜 가는 거지? 그러게 이것저것 주워먹지 말라니까 배탈이 나버리다니. 게다가 공연은 아직 한창이라고. 지금이라도 대역을 찾아야 하나?
어? 경비병이 왜 도망갔지? 공연은 아직 안 끝났는데? 나레이터가 대타를 구한다는데 우리도 찾아볼까?
책사마저 사라졌으니 젊은 경비병이 방심하지 않고 대처했으면 좋으련만.
어? 저기에 진짜 경비병이 있어! 가서 물어보자. 혹시 도망간 극단 배우 봤어?
당연히 봤지. 젠장, 이렇게 좋은 무대를 헛되게 만들다니. 난 말이야. 아니, 나도 공연에 참가하고 싶었는데 계속 기회가 없었단 말이야.
어, 그럼 지금이 딱이지 않아?
그 극단이 연습하는 걸 본 적은 있지만 난 진짜 배우가 아닌걸.
에이, 하지만 넌 진짜 경비병이잖아. 도망간 녀석은 이때 내가 나서서 라고 말하던 긴박한 상황에서 갑자기 사라졌는걸. 그럼 안 되지. 연극을 보고 싶어하는 관중들의 소원을 지키는 것도 경비병의 책임이야. 안 그래?
어? 어, 하지만...
이건 네가 꿈에 그리던 공연 기회라고. 다들 기다리고 있잖아. 망설일 시간 없어. <laughs> 얼른 데려가자.
보자, 이 장면에서 할 대사가... 보자, 이 장면에서 할 대사가... 악령이여, 내 도전을 받아라!
하하하! 좋다, 좋아! 이 몸이 너의 본 실력을 테스트해주지.
끔찍한 싸움이 눈앞에 일어나려는 순간 충실한 시종이 돌아왔다.
자,
책사마저 사라졌으니 젊은 경비병이 방심하지 않고 대처했으면 좋으련만. 아, 결국 늦어버렸구나. 공주님을 지키는 건 나여야 했거늘.
무의미한 감탄은 이미 돋우어진 악룡의 흥미를 막지 못했다. 패기만 갖고 도전한 젊은 경비병은 곧 맥없이 악룡에게 꿈을 먹히고 말았다.
<laughs> 평소에 대충 연습했더니 실력이 탄로나 버렸어.
간에 기별도 가지 않지만 에피타이저로는 나쁘지 않군. 양은 적지만 맛은 나름 좋았어. 이 몸이 계산해 본 바 에피타이저가 꽤 많을 것 같군. 메인 요리는 분명 더 근사할 거야.
악룡은 그렇게 인간들의 외침을 무시한 채 입맛을 다시며 성문을 떠났다.
꽤 괜찮은 보물이네.